아, 뽀뽀했으면 사귀는 거지? 아, 아닌가. 어떻게 해야 되냐. 아, 나 어떻게 내일 이슬비 어떻게 보냐 학교에서. 아, 나 진짜. 아, 왜 그랬니? 니네 뭐하냐? 아, 뭐야.
맛있게 드세요.
그래 그때 너 왜 그랬는데 헷갈리게 왜 그랬어 아직도 잘 모르겠어.
Hey, what's up? 난 지금 알바 중. 예.
야, 뽀뽀했으면 사귀는 거지.
헐, 뽀뽀? 미친, 한혜성 네가? 누구랑? 어디서 언제? 야, 이뻐? 연상이야, 연하야?
야, 슬비겠지. 그걸 물어보냐?
와, 한혜성이 뽀뽀를 했대. 이야, 다 컸다, 다 컸어?
질문에 대답이나 해.
뽀뽀했으면 당연히 사귀는 거지.
아니지. 그래도 고백은 해야지.
아, 나 진짜 야 그냥 오늘 집에 갈까? 고백하지 말래? 야, 세리 나온다.
아, 뭐 어떡해. 빨리 나가봐.
야, 지훈아.
야, 고백하면 뭐하냐? 니네 손도 못 잡았잖아. <laughs>
득쳐.
야, 니네 지금 내 얘기 듣냐?
얼른 고백하라니까?
아, 어떻게 하는지 몰라.
맞다. 너 모쏠이었지?
닥쳐라.
야, 이 형이 또 알려줘야겠네.
아, 그냥 사귀자면 되는 거 아니야?
사귀자. 뭐 그냥 사귀자. 응. 그게 고백이냐, 혜성아? 아유 아유 아유. <clears throat> 자, 프로포즈란 건 말이야. 그러니까 서로 마주보는 데부터 시작인 거야. 네 눈과 걔 눈이 서로 마주보고 막 분위기 잡으면서 막 무대 있게. 사인이 왔어. 자연스럽게 다가와. 다가가, 더 다가간 다음에 비벼! 비벼! 막 옆으로 갔다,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비벼! 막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막 비벼, 비벼, 비벼. 와!
환상! 이게 프로포즈지 임마.
이 새끼 또라이인가. 뒤질래?
슬비 좋아하는 사람 나야 나, 나야 나. 슬비 좋아하는 사람 나야 나, 나야 나. 슬비 좋아하는 사람.
하지 마라. 뭐야 이건.
슬비야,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사람이 생.
아우, 니네한테 물어본 내가 바보다. 어?
야, 원래 친구한테 연애 상담하는 거 아니야.
인정. 난 세리 데리러 간다.
난 지혜 누나 보러 가야겠다.
야, 꺼져.
야, 근데 진짜 은근 좋아할 수도 있다니까? 슬비 귀여운 남자 좋아한댔어.
파이팅!
아, 모르겠다.
야, 근데 진짜 은근 좋아할 수도 있다니까? 슬비 귀여운 남자 좋아한댔어.
슬비야.
진짜.
아, 어떡해. 아, 진짜 미쳤나? 야, 어디냐?
왜? 나 집인데?
나 지금 집 앞으로 갈게.